형님, 태국 어때요? 물가도 싸고 날씨도 좋고 사람들도 친절하다던데 은퇴하면 그냥 거기로 가버릴까 봐요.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실제로 태국은 은퇴이민 희망국 1위로 꼽힐 만큼 한국 은퇴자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습니다. 물가 저렴하죠. 생활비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죠. 겨울 없는 따뜻한 기후까지. 처음 듣기엔 정말 은퇴자의 천국처럼 들립니다. 그런데 저는 감히 말리고 싶습니다. 좋아서 간 게 아니라 살만하다고 느껴진 게 아니라 갈 데가 없어서 태국 가는 분들도 많다고요. 그리고 실제로 현지에서 몇 년 살아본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은 이렇습니다. 관광으로 한두 달은 좋아요. 근데 사는 건 완전히 다릅니다. 오늘은 그런 맥락에서 왜 저는 태국 은퇴 이민을 쉽게 추천하지 않는지 꼭 알아야 할 5가지 함정과 함께 3가지 실사례를 통해 풀어드리겠습니다. 1. 물가 싸다지만 외국인 가격은 따로 있다. 처음엔 모두 이렇게 말합니다. 한 달에 100만 원도 안 쓰고도 잘 산다더라. 맞습니다. 현지인처럼 살면요. 하지만 문제는 외국인에겐 보이지 않는 가격 장벽이 있다는 겁니다. 렌트비는 외국인에게 두세 배 이상, 병원비는 보험이 없으면 하루 입원에 수십만 원, 그리고 교통비, 관광지 서비스 모두 외국인 요금이 적용됩니다. 특히 방콕이나 치앙마이 같은 도시는 은퇴자 수요로 인해 외국인 렌트비가 이미 고공행진 중입니다. 결국 생각보다 많이 쓴다, 예상보다 빨리 돈이 바닥난다는 패턴이 반복됩니다. 2. 비자 문제는 늘 불안정하다. 태국은 은퇴자 비자를 주긴 합니다. 50세 이상, 연수입 또는 예치금 조건을 충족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 비자는 1년마다 갱신해야 하고 갱신할 때마다 서류 지옥이 시작됩니다. 출입국을 자주 해야 하고 예치금 잔액이 일정 수준 이상 유지되어야 하고 은행 잔고 증빙도 엄격히 요구됩니다. 게다가 태국 정부의 이민 정책은 자주 바뀌는 편이라 갑자기 정책 바뀌어서 비자 안 나온다는 일이 실제로 벌어지곤 합니다. 한번 잘못 걸리면 자리를 잡아놓고도 강제로 출국해야 하는 불상사가 생깁니다. 3. 의료 시스템. 생각보다 고비용 사설 병원에 의존. 은퇴자의 가장 큰 리스크는 건강 문제입니다. 태국은 의료 인프라가 좋아 보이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사설 병원에 한정된 얘기입니다. 현지 공공병원은 대기 시간이 길고 영어 소통이 거의 불가능하며 위생 상태가 떨어지는 곳도 많습니다. 결국 외국인 은퇴자는 대부분 고급 사설 병원의 방콕 병원에 의존하게 되는데 이 병원은 진료 한 번에 수십만 원이 기본입니다.
특히 암심장병 등 만성질환 관리에는 한국보다 더 많은 비용이 들어가고 보험도 제대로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갑자기 수술비로 수천만 원 나갔다는 사례도 심심치 않게 등장합니다. 4. 외로움과 문화 장벽은 생각보다 강력하다. 관광지에서 느끼는 태국인의 미소는 살아보면 다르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현지어로 소통이 안 되면 일상에서도 불편함이 많고 은퇴자 커뮤니티도 대부분 한인들끼리만 모이는 고립된 문화가 반복됩니다. 결국 친구도 문화도 언어도 막힌 상태에서 수년을 보내다 보면 정서적 고립감이 심해지고 우울증이나 무기력증으로 이어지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5. 돌아올 곳이 없어진다. 많은 분들이 좀 살아보다 힘들면 한국 돌아가지 뭐라고 쉽게 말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의 주거 계약은 끝났고 국민건강보험도 끊겼고 연금 수령 조건도 복잡해졌다면 돌아오고 싶어도 돌아올 기반이 없습니다. 그 사이 한국의 물가와 부동산은 이미 올라있고 다시 자리 잡기엔 너무 늦은 나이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 사례 1. 생각보다 돈이 너무 많이 나가요. 치앙마이 거주 62세 김씨. 치앙마이에서 3년째 거주 중인 김씨는 처음엔 월 120만 원이면 충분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렌트비 50만 원, 전기세 교통비 외식비 등으로 평균 180만 원이 들었고 병원에서 허리 통증 진단받고 MRI 한 번 찍는데 70만 원이 나가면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계속 쓰면 5년 뒤엔 모아둔 돈이 다 사라지겠구나 싶었어요. 실제 사례 이 비자 갱신 때문에 쫓기듯 살아요. 방콕 외곽 거주 59세 이씨. 태국 은퇴 비자를 받기 위해 80만 바트 한화 약 3천만 원을 은행에 묶어놔야 했고 해마다 1회 이상 갱신을 위해 복잡한 서류를 준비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한 번은 은행에서 잔고 유지 기간을 하루 착각해 비자 연장이 거부됐고 결국 다른 도시로 임시 거주지를 옮겨야 했습니다. 그때 느꼈어요. 이건 관광이 아니라 생존이구나. 실제 사례 3말 안 통해서 우울해졌어요. 태국 파타야 거주 65세 박씨. 파타야로 은퇴이민 간 박씨는 한국인 친구도 별로 없고 현지인과 대화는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처음 1년은 여행처럼 보내다 그 다음부터는 살아야 하는 외로움이 시작됐습니다. 특히 혼자 병원에 가거나 행정 업무를 보러 갈 때 전혀 의사소통이 되지 않아 두려움을 느꼈고 결국 3년 만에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말 한마디 못 통하는 세상에 있다는 게 이렇게 고통스러운 줄 몰랐어요. 마무리 조언. 태국은 좋지만 사는 건 다릅니다. 태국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좋죠. 여행지로는 정말 훌륭하죠. 하지만 그곳에 살겠다는 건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기후, 언어, 문화, 의료, 그리고 심리적 안정까지 은퇴자는 그냥 싸고 따뜻한 나라보다 지속 가능한 안정성이 먼저입니다. 혹시 태국 은퇴 이민을 고민 중이시라면 최소 3개월 이상 살아보는 체험을 먼저 해보시고 현지의 리스크를 직접 확인해 보시길 진심으로 권해드립니다. 다들 간다는 이유만으로 당신의 소중한 은퇴 인생을 베팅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다들 태국 간다는데 왜 나는 절대 말리는 걸까? 은퇴 이민의 대표국 태국, 그 이면에 존재하는 5가지 현실적 위험 요인. 최근 몇 년간 한국 은퇴자들 사이에서 태국 은퇴 이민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치앙마이, 파타야, 방콕 등은 따뜻한 기후, 저렴한 물가, 친절한 현지 문화로 인해 은퇴자의 천국이라는 이미지가 형성되어 왔습니다. 특히 50세 이상이면 은퇴비자 retirement 비자를 받을 수 있고 생활비 부담이 줄어들 것이라는 기대는 태국에 대한 이민 수요를 지속적으로 확대시켜 왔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현지에 정착해본 은퇴자들의 경험을 종합해보면 단순한 장기 여행과 실제 거주의 차이, 법적, 경제적, 문화적 리스크에 대한 고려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 글에서는 전문가 관점에서 태국 은퇴 이민의 5가지 구조적 위험을 짚어보고 실제 사례를 통해 은퇴자에게 필요한 현실적 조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물가가 싸다고요? 외국인은 예외입니다. 태국의 물가는 분명 한국보다 낮습니다. 하지만 이는 현지 국민 기준의 평균값이며 외국인에겐 동일하게 적용되지 않습니다. 렌트비 주요 도시 방콕, 치앙마이, 파타야의 임대료는 외국인에게는 프리미엄이 붙는 경우가 흔하며 현지인 대비 1.52배 이상 높게 형성됩니다. 의료비 서비스비 사설 병원 및 외국인 대상 서비스 이용 시 가격 차등이 적용됩니다. 보험이 없는 경우 치료비 부담이 매우 커질 수 있습니다. 은퇴 후 고정비용 전기세, 비자 연장 수수료, 보험료 등은 예상보다 높은 고정지출로 작용합니다. 전문가 조언 단순히 물가 싸다는 정보만으로 이민을 결정하지 마십시오. 외국인을 위한 소비 구조와 장기 거주 시 발생하는 고정비용 구조를 반드시 시뮬레이션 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불안정한 비자 제도와 입국 규제 리스크. 태국의 은퇴 비자는 매년 갱신이 필요한 1년 단기 체류 비자입니다. 기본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만 50세 이상, 연간 최소 수입 약 80만 바트 약 3천만 원 이상 혹은 동액 예치, 현지 은행 계좌 개설 및 일정 기간 잔액 유지, 비자 갱신 시 출입국 기록 및 세부 증빙서류 제출 필수. 태국 이민국은 정책을 자주 변경하는 편이며 특정 시기에는 잔액 유지 기간을 하루라도 놓치면 비자 갱신이 거절되기도 합니다.
팬데믹 시기처럼 갑작스러운 입국 제한이나 비자 조건 강화가 발생할 경우 체류 자체가 불가능해질 수도 있습니다. 전문가 조언. 태국 비자는 영주권이 아닙니다. 매년 심사를 통과해야 하며 금융 서류 관리의 리스크가 상존합니다. 체류 안정성을 우선시한다면 보다 영구적인 체류 옵션이 있는 국가와 비교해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의료 인프라는 양극화되어 있다. 태국은 국제적인 의료 관광 국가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이 역시 사설병원 중심의 고가 진료 체계에 국한된 사실입니다. 공공병원 의료비는 저렴하지만 외국인 이용자는 대기시간이 길고 의사소통이 어렵습니다. 사설병원 시설과 의료 수준은 우수하나 외국인 기준 진료비는 고가이며 의료보험이 없으면 큰 부담이 됩니다. 예, 방콕의 국제병원에서 MRI 검사 시 평균 비용은 60만 80만 원 수준, 간단한 입원 치료도 수일간 100만 원 이상이 소요됩니다. 전문가 조언. 의료비 지출을 사전에 예상하고 국제건강보험 global health insurance 가입 여부와 비용 대비 보장 내용을 철저히 검토해야 합니다. 언어 장벽과 사회적 고립감. 태국 내 거주 외국인의 상당수는 현지 언어를 배우지 못한 채 고립된 생활을 하게 됩니다. 태국어는 발음과 문법이 한국인에게 낯설고 영어도 대도시 이외 지역에선 널리 통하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 생기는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병원, 은행, 관공서 등에서의 행정 소통 곤란, 현지 주민과 관계 형성의 어려움, 한국인 커뮤니티 의존, 문화적 고립감 심화. 전문가 조언. 현지 적응력은 은퇴이민의 핵심 변수입니다. 언어 학습 계획과 커뮤니티 구성 여부 등을 사전에 체험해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돌아올 수 없는 다리, 귀국 후 복귀 어려움. 살다가 힘들면 돌아오면 되죠라는 말은 실현이 매우 어렵습니다. 태국에서 수년간 거주한 뒤 귀국하려 할 경우 다음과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 재가입 대기기간 발생, 주거 문제, 월세 상승 및 계약 거절 사례 증가, 사회적 연결망 붕괴, 연금 수령 조건 변경 시 불이익 발생 가능. 한번 이민을 택하고 한국 내 기반을 정리한 경우 되돌릴 수 없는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전문가 조언. 태국 은퇴 이민을 양방향 옵션이 아닌 실질적으로는 편도행 티켓이라 생각하고 결정해야 합니다. 결론. 태국 은퇴 이민, 감성 아닌 구조로 판단해야 합니다. 은퇴 이민의 본질은 단순한 소비 축소나 해외 생활이 아니라 삶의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 확보입니다. 태국이 은퇴 이민 대상국으로 갖는 장점은 분명 존재하지만 그 이면에는 체류 불안정성, 고비용 의료, 문화적 고립감, 비자 리스크라는 구조적 문제가 상존합니다. 따라서 단순히 물가와 기후를 기준으로 결정하기보다는 구체적인 장기 거주 시뮬레이션과 사전 체류 경험을 반드시 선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은퇴 이후 삶은 잠깐 머무는 여행이 아닙니다. 생애 마지막 30년의 안정과 행복이 걸려있는 중대한 선택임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